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구매할 때 전문가가 함께 가는 마이마부의 김용훈입니다. 어, 오늘은 벤츠 C 이백 카브리올레 차량이 마이마부의 위탁 판매 서비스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벤츠 C 이백 카브리올레는 십구 인치 AMG 휠에다가 스포츠 서스펜션을 적용한 어, 사 기통의 이천 씨씨 엔진을 달고 있는데요. 제로백 팔 초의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내로 soft top을 여닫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까지 주행거리 약 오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차량은 차주분이 소유하고 계실 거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조금씩 상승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동차 등록 원부상에 압류 저당 구조 변경 영업 이력, 부활 이력 없는 상태고요. 카히스토리 보험 이력 정보에는 전손 침수 도난 이력은 없지만 내차 피해 두 건에 칠백구십만 원, 그리고 미확정 이력 한 건 있었고요. 어, 보험개발원에 연락해서 금액을 확인해 보니 미확정 금액은 약 사백삼십삼만 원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 자, 그럼 벤츠 C 이백 카브리올레 차량 내외관 먼저 살펴보고 마이마부에 검수하는 과정을 통해서 어떤 사고가 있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오늘 이렇게 벤츠 C 이백 카브리올레 내외관과 마이마부에 검수하는 과정 모두 지켜보셨는데요. 어, 검수 결과를 확인해 보니까 본넷과 어, 조수석의 프론트 휀더 그리고 조수석 도어는 교환으로 판명이 났고요. 어, 조수석 리어 휀더는 판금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 제이비 우리캐피탈 운용리스 차량이고요. 어, 사고 이력을 감안해서 저렴한 인도금에다가 월 구십만 원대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어, 리스 종료 시에는 잔존가치 이천이백오십만 원을 납부하고 차량을 인수하실 수도 있고요. 혹은 또 차량을 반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판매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에 유알엘 주소 남겨놨으니까요. 한 번씩 접속하셔서 내용 확인 부탁드리고 담당자에게 전화 주시면 담당 매니저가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 차를 소비자 가격에 판매할 수 있는 마이마부의 위탁 판매 서비스, 최소 수수료 오십오만 원부터 최대 수수료는 삼백삼십만 원까지 저렴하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마이마부의 위탁 판매 서비스도 궁금하신 분은 아래 일오이이 팔공공칠 내선번호 이 번으로 연락 주시면 마이마부의 위탁 판매 서비스에 대해서도 보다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들어오는 마이마부의 보다 더 다양한 위탁 매물들 가장 먼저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